보수 성향 정치평론가 서정욱 변호사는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의 내년 국회의원 보궐선거 출마 가능성을 100% 출마 의사가 있다고 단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MBC 라디오 권순표의 뉴스 하이킥에서 서 변호사는 한 전 대표의 지방선거에 나가지 않겠다는 발언은 광역단체장급을 배제한 것일 뿐이라며 더불어민주당 전재수 의원과 국민의힘 김도읍 의원 지역구를 물밑 검토 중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서 변호사는 당원 게시판 논란에 따른 징계가 변수라고 봤습니다. 장동혁 대표와 이호선 당무감사위원장이 11월 중 신속원칙 감사 방침을 밝힌 만큼 출당 또는 1년 이상 당권 정지 가능성을 거론하며 그럴 경우 출마는 불가능해진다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친한동훈계의 조직적 방어 가능성에 대해서도 공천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라 강한 저항은 제한적일 것이라고 평가했고 한 전 대표 지지층 규모를 국민의힘 지지층 중 약 5%로 추산하며 지방선거 파급력은 제한적일 수 있다고 봤습니다. 한편 한 전 대표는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서 지방선거 불출마 의사를 재확인했습니다. 다만 지금은 민심을 듣고 실천하는 것이 우선이라며 내년 6월에 다시 말하자고 여지를 남겼습니다. 여권의 박정하 의원도 당이 기회를 만든다면 재보궐 출마가 합리적 선택이라며 당장은 민생 청취에 방점을 찍었습니다.